아, 이거 비가 너무 많이 내리는데 정말 큰일인걸? 오늘 이러다 사고 하나 터지는 거 아니야?
반장님, 여기 지하차도가 침수되고 있습니다.
어? 뭐라고? 기다려. 그쪽으로 금방 갈게.
네, 알겠습니다.
얼른 관리청의 상황을 보고해야겠어.
여보세요?
여기 지하차도가 침수되고 있습니다. 빠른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차가 지하차도로 진입하지 못하게 우회 간판 먼저 설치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회 간판도 설치했으니 이제 물이 지하차도로 유입되지 않게 막아야겠어.
지하차도 침수 상황 시 행동 요령으로는 일. 담당 관리기관의 상황 전파, 이. 교통통제 및 우회 간판 설치, 삼. 지하차도 차수벽 설치 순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체험을 종료합니다.
얼른 관리청의 상황을 보고해야겠어.
여보세요?
여기 비탈면이 유실되고 있습니다. 빠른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비탈면이 더 유실되기 전에 마대를 먼저 배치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비탈면이 더 유실되지 않게 마대를 쌓았으니 이제 토석을 투하해야겠어. 유실된 곳을 토석으로 채워 넣었으니 비닐을 부설해서 마무리 지어야겠어.
비탈면 유실 상황 시 행동 요령으로는 일. 담당 관리기관의 상황 전파, 이. 굴삭기를 이용하여 마대를 쌓은 후 토석 투하, 삼. 비닐을 부설하여 추가 유실을 방지해야 합니다. 체험을 종료합니다.
얼른 관리청에 상황을 보고해야겠어.
여보세요?
여기 수문 고장으로 인해 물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빠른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굴삭기를 이용하여 마대로 수문을 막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수문에 마대를 쌓았으니 이제 토석을 투하해야겠어.
수문 고장 상황 시 행동 요령으로는 일. 담당 관리기관의 상황 전파. 이. 굴삭기를 이용하여 고장난 수문에 마대 쌓기. 삼. 굴삭기를 이용하여 토석 투하 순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체험을 종료합니다.